아니 어떤 <clears throat> 어떤 중국 <laughs> 아니 어떤 어떤 집이 자기 맘대로 돌아요. 왜 주전자도 돌아요? 뭐예요 이거? 달걀과 베이컨 담기? 와, 잘, 익- 잘 익었다. 미쳤다. 아, 진짜. 아, <laughs> 진짜. 아, 왜. 아, 어둠 속으로 왜 계속 사라지냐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만의 젓가락질. 기다려, 기다려. 회전 테이블 기다려. 자, 자, 자. 곧 올 때 됐다. 꿀곰들 배고프지? 금방, 금방 담아줄게요. 금방 담아줄게. 기다려봐. 음. 달걀과 베이컨이 먹고 싶다고? 음. 달걀이 없다. <laughs> 달걀이 없어. 어, 아까 하나 살렸는데 어디 갔냐, 달걀? 아, 나 달걀이 없네. 달걀이 없다. 달걀, 달걀 다시 구해올게요. 달걀 누가 다 먹었어? 달걀 누가 이렇게 좋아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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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 달걀로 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삼 초를 적용하지 않고 클리어가 안 돼. 지 먼저로 나가버려서.
그냥 손으로 주워 먹으면 안 될까요? 배고파요.
안 돼. 교양을 지켜야지.
달걀 뱃속에 들어간 거 아니죠?
잠시만. 잠시만. 아, 나의 권법. 자. 툭. 아. 툭, 툭, 툭. <laughs> 잠시만, 잠시만. 툭. 툭. <laughs> 툭, 툭. 자, 한 바퀴만 기다려보자. 한 바퀴만. 한 바퀴만 기다려보자. 자, 한 바퀴만 더 기다려봐요, 우리. 아직 그렇게 배 안 고프지? 어. 한 바퀴만 <laughs> 기다리면은 내가 떠줄게. 어? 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한 끼 굶는다고 그렇게 쉽게 꿀곰은 죽지 않아요. 나약하지 않아요. 예.
젓가락질 저렇게 하면서 교양을 논해도 되는 건가요?
교양 있는 젓가락질 저 보면서 배우시면 됩니다. 어? 딱 이렇게 싹, 싹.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달걀 꼭 챙겨준다. 이거, 이거 갖고 싶다고, 이거, 이거. 자, 나 노른자 안 터트려서 딱 갖고 올게요. 마, 어? 마, 마, 가! 봤나? 봤나? 마, 꿀곰들.
봤나? 살리는 거 봤나? 공중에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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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리블, 드리블. 아, 까비! 아직 한 개 남았다. 조금만 기다려봐라.
먼지 토핑 무료 추가.
애덕님이 오늘 꿀곰 조식 시켜준다고 해서 일주일 전부터 굶고 왔는데.
금방 된다, 금방, 어? 미국 breakfast 그 스타일로다가 내가 딱 그 베이컨이랑 달걀 야무지게, 어? 먹여줄게요. 자자자자자 왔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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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이 왔다. 베이컨이. 자, 베이컨이. 베이컨이. 야, 아, 베이컨이! 베이컨, 너, 너 마지막 베이컨이다! 마지막 베이컨이다, 임마! 아! 아니, 지멋대로 이렇게 나가줘가지고 삼 초룰이 그냥 알아서 맨 처음부터 실패한다니까. 자자자, 와라. 내가 쓰니 사이드 읍으로다가 딱, 그? 자자자자자, 준비, 준비. 입 벌려, 입 벌려, 다들, 어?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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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교양 있는 젓가락질. 아, 자, 자, 자. 하나 놓쳤고잉. 어, 그게. 두 번째, 두 번째. 자, 톡, 톡, 토잉, 톡, 톡, 톡. 아, 두 번째 놓쳤고. 다음 바퀴 기다린다, 다음 바퀴. 다음 바퀴, 다음 바퀴. 베이컨이, 베이컨이! 베이컨이 막 어디 가나, 베이컨이! <laughs> 베이컨이, 아! 다음 바퀴, 다음 바퀴.
어쩔 수 없다. 흙 퍼먹어야지.
아, 나 이거 다음 바퀴 기다려라, 다음 바퀴. 아, 이거 쉽지 않네, 십일 스테이지요? 아, 다음 바퀴. 에헤이, 손으로 주워 먹고 그러면 안 된다. 교양, 교양 없다, 교양 없다, 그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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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회는 금방 온다, 어? 급하게 먹으려다가 체하는 거예요. 톡톡 붙여놓고 접시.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자, 온다.
아빠 나 배고픈데 손으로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어허! 그렇게 교양 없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 누구야? 자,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밥 줄게. 어?
폰 잠시만 빌려주세요. 배민 알아서 주문해서 먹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비싸. 어? 우리 배민 그런 거 안 된댔지. 우리는 언제나 시시코너에서만 밥 먹는다. 어? 우린 시시코너에서만 밥 먹어. 교양 있게 젓가락질 하면서 손으로 막 집어먹지 말고. 어?
시식코너는 이쑤시개에 꽂아주시는데.
안돼 안돼. 우리는 시시코너 전용 조, 젓가락 들고 가서 먹는다. 어? 우린 시시코너 전용 젓가락 들고 가서 먹어. 그 정도의 교양은 지켜드려야지. 어? 이쑤시개 값이라도 아껴드려야지. 우리가 먹는 게 얼만데.
아빠 나 계란이랑 베이컨 아니라도 돼. 제발 뭐라도 먹고 싶어 제발.
안돼.
아 그래서 우리 얼굴만 봐도 시중 내던 거구나.
계란이랑 베이컨 먹어야 돼. 다른 거 안 돼. 우리 애들이 배고파요, 달걀 선생님. 달걀 선생님! <laughs> 우리 애들이 배고파해요. 베이컨 선, 베이컨 쌤? 베이컨 쌤만이라도. 베, 베이컨 쌤! 베이컨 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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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쌤! 아니 아니 아니! 다른 거 먹고 싶어? <laughs> 뭐 먹을래 그럼?
저, 아빠, 뒤에 직원분이 이제 마감할 시간이래. 우리가 마지막 테이블이래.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할까?
아니 구라치는 거야. <laughs> 그, 퇴근하고 싶으셔서 구라치는 거란다? 음. 귀 기울여 듣지 마. 어. 귀담아 듣지 마. 어. 우리만의 길을 간다 우린.
아빠 우리 그냥 포크 쓰면 안 돼.
어허! 교양없게 어디서 포크라니요! 우린 무조건 젓가락이다 젓가락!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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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들아 밥 먹을 수 있다. 이제 밥 먹을 수 있어!
직원.
한 바퀴만 딱 기다리자잉. 한 바퀴만 딱 기다리면 우리 밥 먹을. 아, 아직 계란 남았어.
오늘도 저희 매장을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저희 매장은 현재 마감 시간이오니 퇴장 부탁드립니다.
지금 한 입도 못 먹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빠 젓가락 한 손으로 밀어내는 게 교양 있는 젓가락질이야?
우리 애들이 지금 배고프다잖소! <laughs> 달걀이 떨어졌다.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젓가락 독학하셨어요? 유유.
아니요, 할머니가 알려주셨는데요. 혹시 불만 있으신가요?
그, 돌아가는 그릇 자체를 이쪽으로 땡길 순 없나요? 배고파요 아버지.
너 나한테 젓가락질을 잘 배웠구나 아주. 그런 생각을.
여기는 접시를 아껴 쓰려고 <laughs> 테이블에 붙여둔 모양이다. 어, 안 되는구나. <laughs> 여기는 테이블을 붙여. 아빠 금방 밥 먹여준다 그랬지? 금방 밥 먹여준다고 했잖니? 후라이야 와라. 어, 베이컨 계속 탈출각 보는데? 얘 왜 이래? 오오오오오오오오! 미친 기가 미친 기가 지금! 미친 거 아닌가 이거! 참나! 아니 도망을 친다 베이컨이가! 아니 베이컨이가 도망을 친다!
아빠 그냥 우리 집에 가자. 나 안 먹을래.
아니 아니야.
배 고파.
밥, 밥을 먹어야지.
아빠 지금이라도 우리 여기 나가서 이십사 시 국밥집 가자. 거기서도 젓가락 쓸 수 있는디.
아니야, 베이컨 먹여줄게. 아, 아빠가 베이컨 국밥집? 아, 국밥 나쁘지 않지. 음. 근데 이 아빠는 말이다. 더 맛있는 거 먹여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음식을 이렇게 만든 식당 잘못 아닐까 이건?
국밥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빠.
기다려봐라. 아, 그래도 음식점 왔는데 밥은 먹고 들어가야죠.
아빠 우리 그냥 젓가락 먹자.
기다려봐. 그건 마지막 선택지야 그건. 어? 그건 마지막 선택지야. 기다려봐. 톡! 톡! 자자자 톡톡톡톡. 지금!
아빠 우리가 그냥 판다 할게. 대나무 씹어 먹을게.
너네 사파가 되고 싶은 거니? 무슨 판다야. 그냥 인간한테 여 재롱 부리면서 대나무 얻어먹느나? 판다는 곰개의 사파다. 만두 만두. 아빠가 젓가락질 할 힘이 없나 보다. 미안하다. 이런 나약한 아빠라 왜 만두 집다가 떨어지는 건지 도통 모르.
힘이 약한 건지 힘이 센 건지 모르겠어 이제.
판다는 대나무라도 먹잖아. 배가 고픈데 지금 그게 중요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빠, 내가 집어줄게.
그래, 젓가락질 잘해. 자, 베이컨 갑니다. 서서서석. 크, 방금 성공할 뻔했는데. 어? 알았다. 알았어. 밥 먹는 방법 알았다, 얘들아. 기다려라. 밥 바로 먹여줄게. 아빠가 드디어 알아버렸어. <laughs> 와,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밥 금방 먹여줄게. 아니 근데 왜 계속 이 접시도 회전하는 접시인 거 아니야? 계속 움직여. 자자자자. 아빠 이제 젓가락질 알았어, 이 개념을. 따! 클리어! 밥 먹여준다 그랬지?